여기는 조금 더 떨어진 곳인데 완전히 낙원이네요, 낙원. 완전히 낙원입니다. 저 혼자밖에 없어요. 왜 나가사키현에서 가장 아름다운 모래사장이라고 꼽히는 그 랭킹에 들어갔는지 이유를 알 것 같네요. 굉장히 바닷물이 맑고, 아, 정말 최고네요, 최고. 자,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또 좋은 동영상을 찍게 돼서 너무나 저도 기쁘고, 야, 바닷물이 그냥 너무 맑아가지고 안에 바위가 그대로 보여요, 그대로. 이게 완벽한 어싱이네요, 완벽한 어싱. 여러분들도 같이 기분이 좋아졌으면 좋겠어요. 제가 항상 집 근처에서만 동영상을 찍다가 이 어싱, 야, 이 지구하고 접지 않은 이거를 제가 자꾸 공부를 하면서 이제 이런 곳에 자주 와야겠다. 뭐 여러분들도 바닷가 가면은 어싱 많이 하시고, 모래가 너무 막, 우와, 모래가 굉장히 이게 부드러워가지고 발이 푹푹 들어가네. 발이 푹푹 들어가.
이 자체가 지금 최고의 어싱입니다. 최고의 어싱. 우와, 뭐 거의 이십, 삼십 센티미터씩 들어가요. 이십, 삼십, 우와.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고 치유가 되고 그러네요. 거기다가 지금 어싱, 아씨, 어싱까지 하고 있으니 몸이 얼마만큼 좋아지겠습니까? 그쵸? 이렇게 또 오늘도 좋은 동영상을 찍으면서 마무리하고자 합니다. 여러분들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